사무금융노조 보험설계사 지부장 오세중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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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제 좀 잘 때 쌀쌀해서 상당히 좀 많이 걱정을 했는데 핫팩 때문에 하여튼 저는 잠을 잘 잤습니다. 다들 잘 주무셨죠? 예, 하여튼 다들 건강하신 것 같고요. 저는 그 특수고용 노동자입니다. 특수고용 노동자 너무나 많이 얘기 들어서 뭐 어떤 업종들이 있는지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한화생명지회 설계사분들 현황을 조금 말씀드리면서 우리 특수고용 노동자들의 현실이 어떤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저희가 재작년에 드디어 합법적 노동조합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한화생명지회에서 노동조합을 만들고 단체 협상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회사는 이러저러한 이유로 일 년 만에 드디어 교섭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교섭에 나와서 우리가 처음 기본협약이라고 해서 사무실 등등을 요구하고 있는데 사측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왜 회사가 노동조합 사무실을 줘야 되냐? 순간 생각이 <laughs> 멍해지더라고요. 아, 진짜 왜지? 너무나 어이없습니다. 아니, 노동조합이 회사와 떨어진 어떤 제삼의 조직인가요? 아닙니다. 노동조합은 회사에 있는 노동자들이 뭉쳐서 권리 주장하고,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보면 회사의 발전에도 기여하는 것입니다. 지금 강성노조, 강성노조 하지만 그 강성노조 있는 데가 다 잘 나가는 회사 아닙니까? 한마디로. 네? 이런 것이 바로 지금의 회사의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너무나 어처구니 없고요. 그리고 또 이제 특수고용 노동자들이 노동조합 설립증 받으면서 하나둘 저희뿐만 아니라 대리운전, 학습지, 교섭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또 사측은 플랫폼 노동자라는 것들을 만들어서 더욱더 우리들의 힘을 약화시키려고 하겠습니다. 보험 설계사도 한화생명도 드디어 플랫폼 설계사라는 걸 벌써 시작했습니다. 아직까지 그것이 미미하지만 계속 그것을 확대시키려고 노력할 것이라고 봅니다.
너무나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 과거의 인류의 역사를 보면 지배계급은 끊임없이 그렇게 해왔습니다. 끊임없이 노동자를 탄압하고 분열시키고 자기들의 착취를 은폐시키는 방법을 동원해왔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그런 모든 지배계급의 술수들은 다 종말을 맺었습니다. 노예제 시대에 그렇게 노예를 탄압했지만 노예들은 투쟁을 통해서 노예에서 해방됐습니다. 그리고 봉건제 시대에 농노들은 그 지배계급의 탄압에 맞서 또 끊임없이 투쟁해서 농노라는 신분에서 해방됐습니다. 그리고 자본주의가 왔습니다. 이 자본주의에서 지금의 자본가들은 끊임없이 노동자들을 분열시키고 탄압하고 자신들의 착취를 은폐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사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반드시 그리고 기필코 노동자가 승리한다는 것을 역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윤석열 정부에게 경고합니다. 멀리 볼 것 없이 박근혜 정권 보십시오. 어떻게 됐는지. 지금 이런 식으로 시작도 하기 전에 노동자 문제 회피하고 노동확보 개혁하려고 하고 이런 시도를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저는 엄중히 경고하고자 합니다. 반드시 우리 노동자의 투쟁으로 그러한 탄압들 분쇄하고 우리 노동자들이 주인되는 세상 만들 것입니다. 함께 하시겠습니까? 투쟁! 투쟁! 감사합니다.